여러 번, 여러 번 봐. 한 번 보는 게 아니라 세 번, 네 번 봐.
운동을 하는데 들녘이 황금 들녘이 사라지면서 여백이 콤바인이 지나간 자리에 여백이 생기네. 그래서 그 여백에 꿈을 심는다는.
글을 너무 잘 쓰셔서 내가 한 번 보는 게 아니라 세 번, 네 번 봐.
아니 잘 쓰시잖아. 회장님도.
저도 글을 안 쓰면 밥을 안 먹어요. 글을 쓰면 돈 버는 것 같은 기분이 좋고, 글을 써놓고 밥을 먹으면 밥맛이 그렇게 좋은데 글을 안 쓰고 밥을 먹으면 밥맛이 없어.
그러지.
그래서 매일
진짜 어떤 사명감 가지고
1인 1시를 하거든 저도.
아니 벌써 목소리
이 담도 멋있잖아. 담에서 찍어줄까?
박수근 선생님.
아니 이쪽으로 가.
우리 인생이 아니야.
휘차 걸로 갖고 왔는데 절로 갔네. 저기 혜선이 언니한테 전화해 빨리. 휘차 갖고 글로 갔어.
아 그래? 일단 여성이가 끊어요. 내가 그분을 휠체어 밀어.
아니 신분증 안 가져왔으면 얼굴로 해. 얼굴로 하면 무료야.
뭐 어디 전화 나 핸드폰도 안 들어왔는데.